지난번 총선에 대해서는 총선 패배에 대한 그 개헌 저지선을 본인이 만들었다는 입장을 계속 견지하고 있다는 부분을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지금 화제가 되는 부분이 저희 TV조선에서 단독 보도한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에 대한 회유 의혹이 담긴 녹취록이 공개된 부분입니다.
네.
지금 윤 대통령의 그 탄핵이 되는 탄핵 소추가 국회에서 통과된 그 트리거가 되는 여러 가지 부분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홍장원 전 1차장의 메모, 그리고 또 하나가 곽종근 특전사령관의 그 유튜브, 김병주 민주당 의원 유튜브 이 발언입니다.
제가 내일 그 여의도 세이브코리아 집회에서 할 주제가 제목이 이겁니다.
네. 네.
민주당 지지했는데 미치겠다 10조입니다.
미치겠다.
네, 진짜 민주당 지지했었는데 요즘 미치겠다. 이거 10개 조항 10조를 제가 발표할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민주당 지지했던 사람들이 미치라 그래요. 왜냐하면은 원래 비상계엄 해가지고 그 비상계엄 윤석열이 했으니까 윤석열이 나쁘다 이거잖아요.
네.
그리고 그 이꼴은 뭐냐? 비상계엄은 내란이다. 이런 등식이 성립된 걸로 민주당이 주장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네.
예?
네.
그런데 민주당 진짜 미칠라 그래. 왜냐하면은 그 거짓말했는데 비상계엄 이꼬로 내란이라 덮으시 왔는데 이 내란이 지금 민주당이 조작했는 걸로 드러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점점점 그렇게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미 그 이번에 어제 육성 그 있잖아요. 녹취록 나오기 전에 이미 헌법재판소의 재판 심리 과정에서도 이미 많이 드러났죠.
네.
다만 문형배가 그냥 가자 덮어자 해가지고 그냥 가버렸는데 그때도 이미 드러났어.
네.
제 다른 방송이나 집회 나가서 연설문이 들어있어요. 뭐냐면은 혹시나 뭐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수준이 높아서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강사로서 그 조금 안내드리면 뭐냐면은 비상계엄은 곧 내란이다 이래가지고 국회에서 탄핵 소추시켜가지고 그 헌법재판 넘겼잖아요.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그만 내란인 증거를 대봐라 하잖아요. 근데 민주당은 사실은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라는 걸 민주당도 처음부터 알았어요. 처음부터 알았다니까. 왜냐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에요. 그거는 대통령 헌법 77조에 보장된 대통령의 권한이야. 비상계엄 사유가 되냐 안 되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비상계엄이 곧 내란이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분명히 헌법에 보장된 권한이니까.
네, 네.
근데 그걸 민주당이 알아. 아니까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아마 그 우리 앵커분 기억하시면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내란으로 덮으기 힘드니까 대통령이 그 원래 대통령으로서는 그 이렇게 탄핵될 수 있는 게 내란이나 외환이잖아요.
네. 외환.
외환을 덮으시려고 했거든.
그렇죠.
외환 하는 게 IMF 외환 위기 그게 아니고 이거는 외환은 바깥을 통해서 환란 일으킨다는 뜻으로 우리의 적이 북한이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이 외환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걸 덮어씌우려고 북한으로 하여금 국지전 일으켜달라.
예, 그 풍선 쐈다.
네, 풍선 쏴달라 했더가지고 그만 윤석열 대통령이 적인 북한하고 내통을 했네.
<laughs>
이게 외환이야.
네.
그렇게 막 덮어씌웠겁니다. 처음에 그랬다니까 검색해 보면은.
네.
그런데 지금 조용하잖아.
맞습니다.
왜? 거짓말이 또 드러난 거야.
네.
민주당 답변해보라고. 맞잖아.
네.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내란 덮어씌워 외환은 이제 안 돼.
네.
내란 덮어씌우려고 하기 위해서 했는 게 뭐냐면은, 자, 우리 알다시피 팩트 말씀드리면은 비상계엄 선포했는데 그 280명 이제 국회에 보냈잖아. 군인들을. 실탄도 없어.
네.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는데 그 이제 2시간 만에 비상계엄 해제 결의해버렸잖아. 국회에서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내란 덮어씌우려면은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비상계엄 해제를 못하도록 윤석열 대통령이 방해했다면 이거는 이제 국헌 문란 되거든.
네.
내란 될 수 있거든요.
네.
한 번 더요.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의원들로 하여금 국회 본 그 회의장에 못 들어가게 막았다. 그래서 비상계엄 해제를 못하도록 했다. 국회의원 끌어내라. 예를 들면 이렇게 되면 내란 덮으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조작한 게 드러난 거예요.
드러났죠.
뭐냐면은 봐요. 그 국회의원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 사실은 실탄도 없었잖아요.
없었죠.
본회의장 점거하려는 의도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안에서 그 소화기 뿌리가 군인들이 나왔잖아. 예?
네,
그 소화기 뿌린 게 내 제자야. 국회 안에 근무하는 제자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걔가 야, 그 소화기 뿌리가 군인들이 그냥 나가더래.
예.
전혀 국회를 장악하는 의도가 없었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그 김계리 변호사 대통령 변호인과에서 밝혔잖아요. 이재명 대표는 아무도 없는데 혼자 담 넘어 들어가잖아.
저 숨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어쨌다가 2시간 만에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사당에 모여가지고 탄핵을 해제시켰잖아.
해제시켰죠.
전혀 대통령이 중단시킨 게 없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러면 꼬투리 잡으려면 대통령이 어쨌든 국회의원들 못 들어가게 끌어내라 했다. 뭐 예를 들어 들어가는 사람도 끌어내라 했다라고 했는데 그 증언한 사람이 특전사령관 곽종근 사령관이에요.
네, 곽종근 사령관.
자, 그러면은 곽종근 사령관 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왜? 내가 대통령 명을 받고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명을 받았다. 그러니까 그게 사실인 걸로 보도됐죠. 특히 비상계엄 그 탄핵 가결된 직후에 김병주 TV라고 있어요. 그 민주당 국회의원이 운영하는 그 김병주 TV에 나가서 그런 증언을 했단 말이에요.
12월 6일입니다.
그죠? 예. 그러면 국민들은 이제 언론에서 민주당도 꺼나쁠 언론이 많잖아. 대대적으로 보도한 거야. 뭐를? 곽종근 사령관이 증언했다. 대통령이 국회의원을 끌어내서 비상계엄 해제를 못하도록 막았다.
특전사령관이 또.
특전사령관이, 그죠?
네.
그러면은 국민들 그래 알았단 말이야. 이 내란 맞네라고 생각해서 많잖아. 민주당 지지자들도. 그런데 지금 드러난 게 뭐냐면 이미 그 앞에 헌법재판소의 지지난주에 재판 심리관이 드러난 것도 이미 그 곽종근이 그 헌법재판 불려갔잖아. 증언하러 갔는데 뭐가 드러났냐면 바로 김병주 TV 그 출연하기 직전에, 예?
김병주 의원이 그 드러난 것만 해도 뭐냐면 김병주 의원하고 이 곽종근 사령관하고 그 리허설도 하고 방송날 리허설에서 그 의원을 끌어내라고 하고 그 옆에 박선원 의원이 의원이 아니라 요원인데 요원이 아니라 의원이라고 말해라 하는 게 드러났잖아요.
전날. 네. 네.
그걸 쉽게 말하면은 곽종근 사령관은 그 요원들 군인들 끌어내려고 했는데 옆에 박선원 의원이 요원하면 안 된다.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한다고 말해야지 조작한 게 드러났거든요. 그런데도 확실한 증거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그 육성 증언 드러난 게 뭐냐면 곽종근 사령관이 전화 육성이 나왔잖아요. 아, 뭐 동료한테 누구 지인한테 야 큰일 났다.
20년 지기에게 얘기했죠.
예, 그죠? 야 큰일 났다. 어? 그래서 저는 곽종근 사령관에 대해서 세 가지가 이번 느낌이 있거든요. 첫째는 막 울고불고 했던 기억이 나요. 그 사람.
네.
야, 저는 그거는 굉장히 못난 짓이에요. 제 친구 특전사 출신이 있는데 엄청 프라이드 강하거든요.
네.
근데 쓰리스타가 되는 사람이 막 울고 불고 이거라는 보고 야 군인들 저도 육군 병장 출신이면 이거 쪽팔리는 일이거든요. 명예 죽고 명예 사는 게 그 계급 사회 군인 특징 아닙니까? 계급 왜 만들어 놨는데.
갈등이 많았나 봐요.
그렇죠. 어쨌든 그건 저는 쪽팔리다 생각했고 두 번째는 어제 그 육성 증언이 일어났더라고.
네.
야 큰일 났다. 내 보고 양심선언 하라 하는데 어?
네.
내 지금 양심선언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거 나는 사실은 양심선언 하는 게 말이 거짓말 하는 뜻이거든요. 회유하는 대로. 어? 그래서 이러면 저 안쓰러운 게 있어요. 뭐냐면은 야 우리 아들 딸이 있는데 내가 돈도 없고 이거 변호사비도 없다. 어떡하냐 할 때 저는 속으로 그걸 좀 느꼈어요. 연민의 정. 야, 예, 왜냐하면 쓰리스타가 되는데 참 청렴했구나 이 사람은.
연민의 정.
왜냐하면 쓰리스타가 되는데 아들 딸 있자 돈도 없다 했잖아요. 부정을 하지 않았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저는 곽종근 사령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방에서 지금 있잖아요. 정부에서 안보 책임지고 있는 군 장병들, 장교나 부사관이나 이런 사람들 직업군인이잖아요. 너무 처우가 안 좋아요. 개선돼가지고 좀 쓰리스타 되면 좀 먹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 좀 안쓰러운데 결정적인 지금 이건 이제 중요한 건 이건데 뭐냐면은 곽종근 사령관이 이제 아 이거 큰일 났다.
중요한 것은
자꾸 회유하는 나를 이제 양심선언 하는데 어떻게 되냐. 이게 뭐냐면 앞뒤가 맞아 들어가는 거야.
내란죄로 엮겠단다.
그 전화로 내란죄로 엮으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거예요. 고민하고 있잖아요. 돈도 없고. 그럼 이제 뭐냐면 민주당에서 이렇게 했겠죠. 너 내란 주도했는 사형이야. 너 내란죄야.
무기징역 이상
무기징역 이상이야 너 임마. 그럼 이제 곽종근 쫄겠죠. 오씨 내가 내란 가담해서 나도 무기징역 어떻게 하면 되지? 이때 민주당에서 싹 예? 뱀에 예? 그 유혹을 하죠. 너 일로 와봐. 어? 너 내가 너를 내란죄 빼줄 테니까 어? 너는 내 시킨 대로 해. 해서 곽종근은 변호사비도 없고 예? 그렇게 되니까 일단 내란이라니까 무섭잖아요. 누구든지 간에. 어떻게 하면 돼요? 그래서 민주당 김병주한테 꼬시 넘어가면 회유된 거예요. 그래서 증언한 게 뭐였어요? 그래서 아까 했던 증언이 나오게 된 거야.
맞습니다.
예?
네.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 지시하거나 국방부 장관을 시켜가지고 내가 국회의원을 원래 요원 끌어내라 했는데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이렇게 증언하게 된 거야. 그 앞뒤가 딱 맞잖아.
네.
이거는 IQ 80만 돼도 이해할 수 있다고 이거는. 그래서 전에 헌법재판소에서 증언했던 게 진실이 되는 거야. 맞는 거죠 그게.
네.
확인된 거죠 이번에. 그럼 결국은 이제 뭐냐면은 큰일 났죠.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은 비상계엄을 이끌어 내란이 있는데 내란이 지금 조작되고 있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 그러면 지금 퍼즐이 다 맞아 들어가요. 예? 그 다음에 또 홍장원 국정원 차장 있잖아요.
네.
홍장원 국정원 차장 그것도 드러났잖아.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 명단 메모해놨는데 그 명단 그 체포 메모 명단도 글 쓰는 그 뭐라 이것도 다 가짜로 드러났잖아. 네 개가. 어? 전부 그러니까 민주당이나 이재명이 똑같은 게 거짓말 투쟁이 공산당 특징이 거짓말쟁이잖아. 원래. 전한길은 자유민주주의 수호해. 저는 진실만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뭐 얻고자 하는 것도 없는데. 근데 마르크스도 옛날 그랬거든요. 마르크스도 그랬고 민주당도 뭐 공산당이 맨날 김일성도 그랬잖아. 공산주의 좋아요 해가지고 북한 인민들 꼬시가 지금 북한 꼬라지 보세요. 저리 됐잖아요.
네.
이재명도 거짓말만 하잖아. 이거 민주당 똑같이 지금 뭐예요? 민주당 지지되는 사람 미치려 한다니까 지금. 우리 민주당은 우리 민주당 아니랬는데 왜 이러지? 왜냐하면 심지어 내란을 지금 조작하고 있잖아요. 예? 회유해가지고 곽종훈 보고 거짓 증언하게 만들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내란죄 덮으시고 그 다음에 그 홍장원 국정원 차장 메모 가짜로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체포 명단 가짜 조작하고 그러니까 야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한테는 묻고 싶기도 하고 본인 스스로 골치 아픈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옛날에는 우리 민주화 운동할 때 80년대 있잖아요. 고문하고 뭐 조작한다 하면 누구 지진가 옛날 박종철 고문 친 사람 죽였잖아 1987 때.
그렇죠.
그거는 경찰이나 검사들이 주로 그랬다. 권력이니까.
네.
근데 지금은 가장 권력 센 게 누구냐? 민주당 입법기관이야 지금. 막 입틀막하고 탁탁하고 입틀막하고 여론조사 협박하잖아요. 조폭 집단이 돼 있어요 지금 이게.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내란죄도 막 덮으시고 하잖아요. 근데요 두고 보시면 알 건데 이거 이만저만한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민주당의 김병주 의원하고 곽선원하고 이런 사람들은 지금 있어서는 안 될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지금. 이거는 뭐냐면은 실체가 드러나고 있잖아요.
네, 네.
이래 되면은 이게 진짜 국헌문란이야. 예? 왜냐하면 멀쩡한 대통령, 내란죄도 없는 대통령을 지금 그 내란 혐의 덮으셔서 지금 각 구치소 가다 놨잖아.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그 원인이 누구야? 민주당이 지금 조작했는 거. 김병주 의원하고 두고 보시면 알 건데 부성찬 의원하고 있거든요.
네.
김병주, 부성찬, 곽선원 이런 의원들은 지금은 국회의원이라는 이름으로 있잖아요. 뭐 있지만은 대단하지만 두고 보면 알겠는데 이 사람은 용서받지 못할 범죄를 저지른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이거는 엄청난 범죄야. 왜냐하면 일국의 대한민국 대통령을 가짜로 내란 혐의 덮으셔서 조작해가지고 말리 거짓말을 해가지고 내란죄 덮으셔서 지금 일어났잖아요. 까딱하면 잘못하면 헌법재판소 이걸 이 헌법재판소 알아야 돼. 이래가 만약에 대통령을 인용해 그 심판 인용해 탄핵시켰다 이래 되면 나라를 뒤집어지는 거야.
그리고 제가 취재한 부분도 하나가 있는데요. 곽종근 전 사령관에게 접촉했던 모 의원이 또 하나 있습니다. 모 의원이 하나 있는데 요 시점과 비슷한 시점에 곽종근 전 사령관에게 민주당 모 의원이 제안한 것은 공익신고자, 공익제보자를 제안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구속을 피할 수 있다. 공익신고자, 공익제보자를 제안을 했었습니다. 제안을 하면서 변호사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변호사를 소개해주고 붙여주겠다 제안을 했었고, 곽종근 전 사령관이 그러면서 본인이 알고 있는 사안에 대한 진술을 하겠다라는 제안까지 받아들였었죠.
오,
받아들였었는데 이 상황에서 공익신고자, 공익제보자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본인은 구속이 될 거라는 생각을 못한 상황에서, 왜냐하면 구속을 면하게 해준다는 조건 하에 이 제안을 받아들였는데 곽 전 사령관이 구속이 되면서 곽 전 사령관이 해당 민주당 의원에게 매우 분노하면서, 예, 매우 분노하면서 이 부분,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구속이 되면서 매우 이 부분에 대해서 항의를 했고, 그러면서 다시 몇 다른 민주당 의원들이 이 상황에 대해서 이 다른 조건을 제시하면서 다른 상황이 지금
화났겠네요. 황당했겠네요. 이거 뭐냐? 공익신고자를 보호해 주려고 했는데 나를 구속시켜? 이래 돼야 돼. 아, 그럼 다 맞아 들어가네, 퍼즐이요?
네, 그런 상황으로 저는 취재가 됐었는데, 그러면서 다른 양상으로 진행이 되면서 요런
녹취가 드러나 버리고.
그렇죠. 녹취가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 또 다른 제보들은 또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네. 아, 야, 이러면 이번 저는요, 비상계엄과 탄핵 이후에 우리 계몽령이라 하잖아요.
예.
계몽령이 뭐겠어요? 진실을 알게 되는 거잖아요. 몰랐던 것을. 이 또한 보세요. 지금 저는 이런 말이 있죠. 진리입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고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한길은 보세요. 저는 어제 제가 있잖아요. 뭐 그 구치소 앞에 갔어 있잖아요. 하려니까 옆에서 그 상대방 이재명 지지하는 사람들이 와서 마이크로 막 대형 마이크를 가지고 방해했거든요. 막 욕하면서 그때 그 뭐라 했냐면 전한길이 너 왜 너는 임마 이래가 국민의 뭐 국회의원 한 자리 얻으려고 하는 거지. 야, 웃기지 마. 국회의원 그런 내가 못 한다고 능력도 안 되고 나 정치에 뭐 안 한다고 내가 얼마나 이야기했는데. 어? 그래서 저는 정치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진실만 알려주면 되잖아요. 국민들한테요. 제가 2030 세대들을 위해서 대신 목소리 내주는 거잖아요. 저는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민주당 의원들 있잖아요. 저는 이거 지금 김병주 의원 이거 다 나오라 그래. 저 토론하자고 이런 거는. 저는 있는 그대로 이야기 다 해주면 되잖아.
저도 진짜 한번 김병주 의원과 한번 토론을 해보고 싶은데, 저 죄송한 말씀이지만 김병주 의원이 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배신데
예? 아, 그 고등학교 뭐 그따구예요.
제가
당황하시는 것 같은데.
좀 죄송하긴 한데 그분이 제가 나오기 전에 그분이 나오셔가지고 몰랐어요.
아, 몰랐겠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태어난 걸 제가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태어나 나오고 보니까 제가 거기 태어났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태어난 부분을 제가 바꿀 수는 없기 때문에 하여튼 그렇게 됐는데 그런 상황에서
예, 그거는 뭐 용서받을 수 있죠. 예. 그리고 김병주 의원도 뭐든 간에 김병주 의원이 저한테 절대 TV 토론 안 할 거야 아마. 왜냐하면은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얘 다 해줄 거거든.
제 전화도 안 받으십니다, 자꾸.
니 왜 그랬냐?
네.
어? 전한길이 거짓말할 필요 뭐 있냐? 내가 뭐 얻고자 하는 것도 없는데 나 잃을 것밖에 없는데 요거도 물 줄 알고 나왔는데 이야기 다 해주면 되거든요. 그 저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시청자 여러분, 전한길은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 다 해줍니다.
예, 예.
제가 물론 표현이 뭐 우리 앵커님처럼 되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용어는 못 써서 좀 죄송하지만은 그냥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말씀드린다는 것만, 제 감정도 그렇고 제가 솔직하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예, 그래 살아왔습니다.
저도 매우 솔직합니다.
예, 좀 아는 거는 뭐 앵커보다 적고 또.